一撃準備完了。任務に入る。スターシード、アスニアトリガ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 유저 타리움입니다. 2024년 8월 14일에 업데이트된 신규 프록시안 레이첼. 적의 후방을 급습해 부대의 전열을 붕괴시키는 최초의 암살자 attacker 프록시안인데요. 오늘은 레이첼의 특징과 스킬 구성, 그리고 실전에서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은 attacker 클래스이며 스팅스 세력의 레이디얼 소드 573 부대 소속 프록시안이고 계급은 중사입니다. 레이첼이 신병이었을 때 레드시프트와의 전투에서 낙오되었고 죽을 위기에 처했었습니다. 그때 레이첼을 구해줬던 게 바로 브린히데였는데요. 소대원도 아니었던 자신을 직접 구해준 브린힐데의 모습에 레이첼은 브린힐데에게 자신의 목숨을 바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은 이런 모습과는 다르게 자기 자신을 병사라고 인식합니다. 또한 레이첼이 생각하는 병사는 전쟁을 수행하는 도구일 뿐 개인의 감정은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레이첼은 늘 감정을 절제하고 임무 외에는 타인과의 교류를 최소화하며 스스로를 병사라는 틀에 맞추려고 합니다. 좋아하는 것은 강적과의 싸움, 자신의 검 이렇게 되어 있고, 싫어하는 것은 어려운 말, 수다쟁이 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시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살. 레벨 4 기준으로 자신에게 후방 공격 시 치명타 확률이 40% 증가합니다. 거기다가 은신 상태일 경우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30% 각각 증가합니다. 명색이 암살자답게 후방 공격 시 치명타 확률이 높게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에라티카를 섞어 넣으면 그냥 치명타가 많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은신 상태일 경우에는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데, 이 은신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나중에 나오니까 일단 넘어가기로 하고, 플러그인 EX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닉.
생명력이 30% 이하가 되면 자신에게 11초당 은신을 제공합니다. 이 은신은 단일 공격의 대상이 되지 않으며 다른 아군이 없을 시 효과가 해제됩니다. 거기다가 이 은신 상태일 때 일반 공격 시 해당 대상에게 매초 25%의 출혈 피해를 6초 동안 최대 5중첩으로 피해를 줍니다. 은신이 되면은 일단 단일 공격의 대상이 되진 않습니다. 이제 타겟팅이 되진 않습니다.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건 범위 공격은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궤도엘, 이드 이렇게 범위로 공격하는 거는 그대로 들어가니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다른 아군이 없으시 효과 해제라는 건 레이첼 혼자 남았으면은 은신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한 명이라도 남아있어야 됩니다. 거기다가 출혈 피해가 5중첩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요것도 은근 셀 것 같아요. 특히나 플러그인 패시브 기준으로 전투당 1회 제한하여 은신을 제공하지만 이 은신 상태일 때 출혈 피해가 5중첩으로 들어간다? 웬만한 탱커도 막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패시브를 알아봤으니 직접적인 모션을 보면서 액티브 그리고 궁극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티브 1부터 보겠습니다. 전령섬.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대상의 후방으로 순간이동합니다. 순간이동을 하면서 880%의 피해를 주고 3.5초간 기절을 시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12초간 은신을 부여합니다. 더군다나 적을 처치 시 자신에게 전령섬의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이 전령섬은 궁극기가 Awake냐 Blossom이냐에 따라서 누구를 먼저 때리는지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은 Awake일 때는 레인저 먼저, Blossom일 때는 attacker 먼저를 때립니다. 이렇게 누구 먼저 때릴지 고를 수 있는데 더군다나 적을 처치하면 이 전령섬의 쿨타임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적을 처치하면 CC기를 바로 또 넣을 수 있습니다. 비록 쿨타임이 30초가 되는 긴 시간이지만 그 사이에 적을 처치했다? 다시 0초가 되면서 바로 다른 상대방의 등 뒤로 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A2로 갑니다. A2.
적섬참. 적에게 560%의 피해를 주고 매 초당 30%의 출혈 피해를 6초간 제공합니다. 요거는 쿨 타임 10초여가지고 만약에 출혈 피해 다 준다 한들 아마 사이클 보면은 A1으로 때린 다음에 등 뒤에서 A2 때리고 잡았다 또 A1, 그 다음에 궁극기 또 잡았다 A1. 약간 이거 어디서 루틴을 본 것 같은데요? 혹시 다리우스 아닙니다. 네. 어찌됐건 이제 적에게 560%의 피해와 출혈 피해까지 주는 나쁘지 않은 스킬입니다. 자, 그 다음 궁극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웨이크입니다.
迅速。
단현참. 적에게 970%의 피해를 주며 은신 상태일 경우 970이 아닌 1170%로 넣습니다. 더군다나 그 대상이 출혈 상태일 경우에는 670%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출혈이 들어가니까 출혈 잘 넣는 프록시안 누가 있습니까? 바로 크림슨입니다. 크림슨하고 레이첼하고 약간 상성이 잘 맞습니다. 왜냐하면 크림슨도 패치 이후에 일반 공격 시 확률적으로 출혈이 들어갑니다. 레이첼보다 먼저 출혈을 넣은 다음에 레이첼이 궁극기로 하필 크림슨한테 얻은 출혈 상태이면 그대로 확 갑니다. 은신 플러스 출혈이다? 네, 그냥 죽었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블라썸입니다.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바로 순간이동합니다. 순간이동하고 920%의 피해를 주며 은신 상태일 경우 920이 아닌 1120으로 줍니다. 플러스 출혈 상태일 경우에는 620%가 추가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보너스로 3.5초 기절까지 시킵니다. 내용만 봐도 아파 죽겠는데 attacker를 먼저 때립니다. 만약에 궤도엘과 같은 공격력이 가장 높으면서 attacker가 있다? 살아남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아무리 블라썸이 이렇게 강해도 어차피 궤도엘 A2로 도발 넣으면서 뒤에 가서 체력 회복할 수 있지 않냐 라고 하시겠지만 그 전에 이미 죽습니다. 한마디로 궤도엘 카운터가 나왔습니다. 보통 우리가 궤도엘은 아무리 체력을 잘 깎아도 A2 때문에 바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고 도발 한 잔, 그 다음에 체력 채우고 EP 채우고 궁극기 채웠네? 배달이용 붕, 이런 엔딩을 많이 겪었어요. 하지만 레이첼을 넣었다? 딸깍 사망. 그만큼 이번 레이첼이 상당히 많은 곳에서 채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킬까지 다 알아봤는데요. 실제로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한번 실전 플레이로 보겠습니다.
はあ、正確に。や、いや、迅速。おっしゃ。お願い、私のシード。はっ。迅速。はっ。自動射撃。お願い、私のシー
그렇지.
ド。もう仕方ないな。気あり。はっ。高速。
시야 죽고
どうぞ良い旅を。
잠깐 들어가시오. 잠깐 들어가시오.
かきあ。
今さら気づいても遅い。
消えろ。本物の私を見分けられるかな。迅速。
오, 바꾸니까 깼다.
現 実にな。
リテイク。
예.
やあ。
바꾸니까
高速。
깼다. 근데 문제 남은 게 왜 하필 릴리아냐?
今さら気づいても遅いんです。
릴리아나 그러지마. 얘 awake예요. 얘 빨라요.
高速。
자, 생각해야 돼. 얘 awake야. 빨라.
塵一つ残さないから。
안돼, 안돼, 안돼.
偽りの幻に翻弄されなさい。
今さら気づいても遅いんです。
오, 좋은 스턴. 그렇지.
今回の作戦は私の
360층. 예. 거의 데칼코마니를 성공시켜야 되나 이걸.
現実になーれ。おとなしくしててくださいね。
くらえ。
이번엔 바로 딱 죽네.
아, 핸드폰 떨어짐. 아, 안타까운 일이군요.
どこを見ている。
그거 떨어지는 게 진짜, 아, 고통인데.
ちょっと失礼 します。削りましょう。シールや高速
パッション。
高速。
楽しもうよ、究極のゲームを。これはさすがによ。
迅速。どこを見て。
뭐야, 끝났네?
尻一つや
그냥 같은 배치 하니까 끝나네.
高速。
같은 배치 해놓으니까는 끝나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규 프록시안 레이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냥 아레나건 작전이건 레이드건 뭐건 간에 1인분 이상은 무조건 합니다. 프록시안 라인업 중에서 최초의 암살자 개념으로 나왔고요. 아레나나 팀 아레나, 더군다나 레이첼 덕분에 아레나 챌린지가 하드코어해졌습니다. 레이첼 나오기 전에는 그냥 궤도에 시야 이렇게 있었는데 레이첼 나온 이후로 아레나 챌린지가 확실하게 난이도가 올랐습니다. 아무리 스펙이 낮아졌다 한들 레이첼의 기본 구성 자체가 유저들에게 확실하게 어려움을 느끼는 그런 프록시안입니다. 뭐 LR1, LR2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LR 이상부터는 그냥 넣기만 해도 1인분 이상은 충분히 해주는 프록시안입니다. 적의 후방을 급습해 부대의 전열을 붕괴시키는 최초의 암살자 attacker 프록시안 레이첼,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
一撃準備完了。任務に入る。スターシード、アスニアトリガー。